운이 좋다, 뭐 운이 안 좋다, 뭐 운때를 못 만났다, 벌써 좀 불길하잖아요, 그죠? 근데 운이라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. 그런 질문 자체가 사실은 잘못됐는데, 운이라는 건 뭐냐면 운동한다는 뜻이에요. 움직인다. 그 운동할 운자거든요. 갔다가 돌아온다. 그게 운이에요. 조금 생각을, 관점을 바꾸면 간단해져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계절이죠. 그 변화잖아요. 그게 1년을 통해서 이렇게 순환하는 거죠. 그게 운입니다. 자, 이런 얘기죠. 운을 바꾼다는 얘기는 지금 봄이야. 근데 난 봄 싫어. 운을 바꾼다는 것은 사계절을 바꾼다는 얘기나 똑같아요. 그런데 이제 약간 관점을 달리하면 운을 사용하는 법을 좀 알면 되죠. 인간은 60년에 걸쳐서 이제 운이 순환하는데 그 15년씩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거든요. 근데 이제 태어났을 때 어떤 사람은 봄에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가을에 태어나서 인생 중년에 봄을 맞이하고 다른 거죠. 자, 지금이 예를 들어서 12월 한 10일쯤 됐다 칩시다. 겨울에 반바지 차림에 반팔 입고 밖에 나간 사람 없죠. 감기 걸리겠죠. 그죠? 그게 이제 계절 잘못 쓰는 거잖아요. 운을 바꾸는 게 아니고 당신의 운이 지금 겨울이, 지금 내가 겨울이라서 좀 활동이 떨어져 있어요. 아, 이거 답답해. 나 여름으로 바꾸고 싶어. 겨울에는 겨울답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. 그 악운이라는 건 뭐냐면요, 이런 거예요. 운을 잘못 판단하는 거죠. 지금 겨울이 됐는데 10월에 뭐 수확을 거뒀어요. 아, 이렇게 좀 풍족했어요. 재미를 봤단 말이에요. 그 거둔 쌀을 가지고 11월 달에 다시 농사를 짓겠다고 논에다가 뿌리면 어떻게 돼요? 다 얼어 죽겠죠.
그렇죠.
그게 이제 운을 잘못 쓰는 거죠.